Region. Report for duty. Yes, sir. Order, Scout. Order, Scout. I region. Order, Captain. Yes, sir. I region. I region. Roger that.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Report for duty. Report for duty. I region. 고 감사합니다. 방송은 지금 4년이요, 빨무 4년. 유튜브는 유튜브 2년. 나 유튜브를 너무 늦게 시작해가지고 유튜브를 좀 빨리 시작했어야 되는데.

저테에다가 잠깐만 저테에다가 바이오니 저테 바이오니 여기다가 7 시는 테란. 됐다 바이오니. 오 근데 아카데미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원래 이 타이밍인가? Yes, 어, 이제 벌트 찍지도 않았는데 아카데미 완성될라 하는데 뭐야. 아 프렌치님 안녕하세요 yes, 그러면은, 투테란, 둘다 바이오닉일 때, 좋은 거 생각났어. 요 초반에 일단, 운이 골리아 수벌만 찍고, 운이 골리아 또, 바이오닉 잡는 데는 골리아시지 오, 반응 좋았다. 오, 반응 좋았다. 또 이거 이거는 매번 말하는 거죠. 바이 메카닉 쓸때 무조건 이 투벌 때 이득가야 된다고. 아니면은 메카 안 쓰는 게 낫다고. 이득, 어, 이득, 엄청 봤어. 그리고 제가 왜 언니, 제가 왜 초반에 골리앗을 갔냐면은 골리앗이 좋은 것도 있는데, 일단 아모리가 빨라요. 그게 너무 좋아. 하여튼 테테전은 공격력을 먼저 2단계 어는 사람이 무조건 좋잖아요. 탱크가 세 방이냐, 두 방이냐 싸웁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아무리 빨리... 그래서 어글 최대한 빨리... 땡기는 거 상대는 제탱크세방쏠 때, 저는 두방 쏘기에... 안 나오면 두번 뭐, 죽게 야지 신을 가자고 소거이랑노소거이랑별 차이 없어요. 말이 잡는 데는 원거리 유닛 잡는 데는 소거이냐노소거이냐 차이 없어요. 불리하시하다. 불리하시라고! <laughs> 이자은 첨당하나? 쓴 사람 많이 없긴 한데, 첨당하나? 왜 이렇게 당황했어, 이분? 왜 이렇게 당황했어, 진짜. 어왜 나야! 그냥 다시 가죠? 그냥 3시 가죠? 나0 아, 1로 됐어, 이제! 메카라 약점 없어? 어, 1억이야. 대만아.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난 분명히. 해. 이제는 두 번째. 홀리아 마무리하기 전에 한 3드랍십, 4드랍십 드랍이에요, 드랍. 탱크보다 초반에는 소수일 때는 더잘 깨거든? 바로 드랍시. 감사합니다. 4드랍 u t coordinates. Buckle up. Systems f 어 n c 긴 i 어요 a l

끝나고 확인해봐 아올려줄까 맞춰둘까? 끝날 <목소리> 쯤에 알려줘야겠다 자 이제 2억 2, 1억 상대 어플 보시면은 노어 no. 어왜 나가? 알려줄라했는데보시면에 히드라도 아직 노업이야. 근데 왜 노업이야? 10분인데. 저는 근데 벌써 2이 그래서 빠른 아무이 빌드를 좋아해서다. 아니또 BJ BJ라 하니까 또 방송 타보려고 또. 맞습니 아, 아니야? 난나 잠깐, 나. 가디온까지 아, 네. 갔네. 잠깐만 나힐리 시켜야겠다. 가디온까지 갔네. I'm listening. In the five, five, five. Absolutely. Input coordinates. Go ahead, HQ. Absolutely. What? 다시 동맹 끊었네. Absolutely. I copy that. Yes, sir. Orders, sir. Buckle up. Destination. I copy that. 사람 잘못 걸려 yes, sir. For duty. 전 세시 형 죽일 생각 없었어요 나는 나왜죽여 o r d Food. Insufficient ves feeding gas. Affirmative. Insufficient ves being gas. Order scattered. Insufficient vest being gas. Insufficient vest feeding gas. Orders received. Orders gathered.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습니다